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제 겟세마네 사건을 보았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 이루어졌지만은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끄러움과 수치 속에 있어서 쫓겨나는 그런 사건이 있었지만, 다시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우리의 수치와 우리의 연약함을 덮으시고 다시 회복하시고 다시 치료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충만한 그 동산을 우리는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 정말로 그 죄의 아픔 때문에, 고통 때문에 아버지와 아들이 정말 찢어지는 고통 속에 있는 그러한 순간이지만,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 모든 것이 그 죄를 짊어지셔야만이 여러분과 제가 살기 때문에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십자가의 고통을 감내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겟세마네에서 잡혀오신 그 예수님이 이제 그 가야바, 그 당시에 대제사장입니다. 그 뜰에 유대 법정에 서서, 사실은 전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증인을 세울 수 없는 불법적인 그런 상황이지만은 그는 강제적으로 유대 법정에 서서 이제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질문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수천 년 동안 오매불망 기도하며 눈물로 때로는 포로 가운데, 때로는 통곡의 벽 앞에서 기도하며 간구했던 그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정말 그분이 함께 하시는데 그분을 보고도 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만질 수 있는데 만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때로는 진리가, 축복이, 생명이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무시한다든지 지나쳐버린다든지 그 가치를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진주가 발 앞에 떨어져 있는데 이 가치를 모르는 것입니다. 봄에 생명이 충만한데 나만 홀로 죽음 가운데, 절망 가운데, 고통 가운데 몸부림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로 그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그 빛이 와 있는데 아직도 어둠이 그 빛을 깨닫지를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빛이신 주님을 보고 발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저 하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임마누엘로 우리 안에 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여러분 생명이 진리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사람도 통계적으로 다 얘기합니다. 중요한, 정말 중요한 것은 90% 이상이 우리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나 그 보이지 않는 그 중요한 그 진리가, 생명이 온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유대 지도자들, 이 가야바를 중심으로 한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정말 당신은 누구인가? 당신은 누구인가? 예수의 정체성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심각하게 묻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러한 질문을 통해서 우리도 다시 한번 내가 믿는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확인하는 시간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때로는 예수님 우리에게 너무 막연합니다. 어떤 선지자일 뿐인가? 위인인가? 과연 나의 삶에 어떤 연관을 가진 분이신가? 정말 나의 문제를, 나의 고통을, 내 기도 제목을 들어줄 수 있는 분인가? 의문을 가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닐 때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주님을 만나고 다시 한번 그 주님이 내 가슴 속에, 내 삶 속에 역사하는, 동참하는, 구원하는 희망으로 다시 나타나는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자, 오늘 이 지도자들이 유대 법정에서 두 가지의 큰 질문을 합니다. 그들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고 우리에게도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될 것입니다. 먼저 그들은 이 예수님이 성전을 파괴하는 자라고 질문하는 것 동시에 공격하고 있습니다. 바로 당신이, 너가 우리의 가장 중심인 성전을 파괴하고 있다. 그들은 아직도 눈에 보이는 성전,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에 집착해서 살아있는 성전, 움직이는 성전, 오늘도 우리 안에 새롭게 해석되고 축복하는 그 성전을 구별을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분이 성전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임마누엘로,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 안에 역사하는데 우리가 이 성전에 대신 이 주님을 구별을 못하는 것과 동일한 것과 같을 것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14장 57절과 59절에 이들의 질문을, 힐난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7절에서 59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아멘. 무언가 그들이 들었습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다시 짓는. 그러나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그토록 수천 년 동안 그들이 기도하고 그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용서, 화해와 구원을 받았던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그 쉐키나의 성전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게 해석되는 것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 성전은 더 이상 우리 눈에 보이는 것처럼 머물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니 우리가 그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살아계신 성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줄 믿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예루살렘의 성전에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건 놀라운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분이 오늘 살아서 여러분의 기도의 이 예배에 성전으로 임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한다. 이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에 원래 이 헬라의 말은 우리 안에 텐트를 치다, 성막을 치다, 성전을 만들다, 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진리가 여러분과 저의 가슴 속에 이해가 되고 믿어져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마치 옛날에 예루살렘의 성전이 하늘과 땅이 만나는 하나님의 그 쉐키나 임재가 있어서 모든 그들의 제사가 하늘 보좌로 올라가는 것처럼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우리의 모든 기도가 요한계시록 5장과 8장에 있는 것처럼 마치 향처럼 주의 보좌로 올라갈 줄 믿습니다. 우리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저 세상에 무슨 종교처럼 산에 가서 어디 가서 그냥 중얼중얼하는 중언부언의 기도가 아니라 살아있는 기도, 생명의 기도, 응답받는 기도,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할 줄 믿습니다. 때와 시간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할 줄 믿습니다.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이들의 외침은 신성모독의 가장 중요한 그들의 한 외침이 있었습니다. 어떤 걸까요? 오늘 60절과 61절에 그들의 힐난의 공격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설교의 핵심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60절과 61절 같이 읽습니다. 대제사장이 가운데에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묻습니다. 너가 정말로 예수 너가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의 자손 메시아냐, 곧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성전의 기능과 이 메시아의 이 대망은 유대 백성들에게 꽉 차있던 그런 종말론적인 마지막 때의 그들의 소원이고 그들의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유대 신앙의 지금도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이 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다윗의 자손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주님이 왕으로서, 메시아라는 것은 이 당시에 왕이란 뜻입니다. 통치하는 자예요. 실제로 영향력을 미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곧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모든 방송이 지금 대선으로, 모든 다른 것이 다 지금 뭐 별로 가치가 없을 정도로 다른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방송의 거의 3분의 2가 지금 대선의 향방입니다. 그만큼 중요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이 나라의 운명이 옛날에 그 조선시대의 왕 정도도 아니지만은 그토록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 통치한 메시아의 기능도 훨씬 더 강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왕이 우리의 운명을 쥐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답변이 예수님께서 세 가지의 중요한 내용으로 답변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그 당시의 가야바와 대제사장과 유대 백성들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이런 사람이다. 내가 이런 이런 존재이다. 내가 이런 하나님이다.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오늘 알고 믿고 이 하나님을 오늘 믿고 나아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생명의 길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 14장 62절에 주님의 직접 주님의 입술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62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아멘. 다른 말은 침묵하시며 하지 않았지만 이 중요한 말은 주님이 직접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면 가장 권위를 가진 유대 법정의 책임자입니다. 가야바였습니다. 그에게 직접 대제사장 앞에서 주님께서 세 가지 중요한 구약의 인용문을 통해서 주님이 어떤 분이, 이것은 우리에게도 너무너무 중요한 예수님에 대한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자가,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즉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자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시편 110편의 1절에 유대인들이 가장 강력하게 메시아의 소망을 달고 쓰는 그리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시편 중에 한 구절입니다. 우리 시편 110편 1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아멘. 이것을 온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와서 성취할 그 우편, 권능의 우편에 앉아 계신 메시아를 그들은 고대할 때 이 말씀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이 입술을 통해서 이 권능의 우편에 앉은 자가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바로 그 하나님이시다. 내가 바로 그 시편에 예언된 그 메시아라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권능의 우편에 앉은 자, 즉 하나님의 우편에 앉은 자, 힘, 권능, 통치, 왕, 이 모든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 그 권능의 왕이십니다. 아멘. 아멘이 약합니다. 아멘. 아멘. 이 권능의 우편에 앉은 자를 믿을 때 어떤 어둠의 세력이 감히 우리를 넘보겠습니까? 나의 아버지가, 나의 통치자가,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여러분, 왜 여러분 우리는 기를 죽고 기가 죽어서 그렇게 힘없이 살아갑니까? 왜 우리는 이 예배당만 나가고 세상에 부딪히면 우리의 어깨는 움츠러듭니까? 이제 어깨를 펴십시오. 아멘. 믿음의 어깨, 마음을 피십시오. 왕자와 공주답게, 왕의 아들답게, 왕의 딸답게 고개를 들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겸손해야 됩니다. 그러나 지나친 이런 영적인 겸손은 그것이 또 다른 교만입니다. 여러분. 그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은, 때로는 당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러한 권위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걸 누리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것은 다니엘 7장 13절에 너무너무 중요한 마지막 메시아의 나라, 인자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예언한 말씀을 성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니엘서 7장 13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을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아멘.
자, 다니엘이 마지막에 환상을 봅니다. 우리가 계속 새벽 예배 지금 다니엘서를 보고 있습니다. 이미 이것을 일부를 보았습니다. 그 환상 가운데 하나님이 종말에 있을 그 환상을 하나님 계시를 보여주는데, 놀랍게도 환상 가운데 마치 계시록, 요한계시록처럼 바다에 큰 바람이 치면서 네 짐승이 올라옵니다. 그 환상을 보는데 첫째는 독수리 날개가 달린 사자의 형상을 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세 개의 갈비살을 물고 있는 곰을 보고, 네 개의 머리를 가진 표범을 보고, 그 다음에 용처럼 생긴 짐승들을 이렇게 봅니다. 이게 사실은 열방의 흥망생수를 보여주는 역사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모습. 그 다음에 주어진 게 이 인자의 구름 타고 오시는 모습입니다. 즉 바벨론의 멸망을 얘기합니다. 메데파사, 페르시아의 멸망을 얘기합니다. 그리스의 멸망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의 멸망을 얘기합니다. 그 모든 것을 멸망하고 다스릴 그 구름 타고 올 인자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이 예언적으로 다니엘 7장에 보여주고 있고, 이것은 유대 백성들이 항상 그들의 메시아가 와서 다스릴 나라의 성취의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님을 통해서 성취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치 다니엘서의 모든 열국의 흥망성쇠를 통치하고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듯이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역사의 운명을 쥐고 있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열방의 열국의 그 권세를 쥐고 있는, 그들의 흥망성쇠를 쥐고 있는 그 하나님, 그 메시아가 오늘 우리의 인생의 주인인 것입니다. 나를 다스리고 나를 인도하고 나를 반드시 승리케 할 것입니다. 그분을 믿고 그분 안에 있으면 이 놀라운 약속이 성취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62절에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미처 이 한글 본문으로는 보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첫 시작에 어떻게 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I am 이런 말입니다. 에고 에이미, 내가 그다 이런 말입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 이거는 오직 하나님만 쓰시는 놀라운 자기 선언입니다. 이것은 사실은 출애굽기 3장 13절에서 15절의 말씀을 그대로 주님이 출애굽에 통치하시는 애굽을 심판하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그 바로 내가 그이다, 여호와의 이름을 말할 때 쓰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직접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나의 칭호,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라. I am. 나는 나다. 이런 말이에요. 오늘 주님께서 이 본문을 그대로 가져와서 나는 나다, 내가 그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출애굽의 역사했던 그 하나님 스스로 계시며 모든 것을 스스로 판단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에서 고통에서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내가 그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눈물의 기도로 여러분, 어떠한 제목으로, 어떠한 문제로 지금 이 아침에 나와 계십니까? 이 크신 하나님 앞에는 우리의 모든 문제는 절대로 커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커질 때 우리의 문제는 점점점 작아질 줄 믿습니다. 먼지처럼 사라질 줄 믿습니다. 문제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크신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나다 하시는 스스로 스스로 계시는 그 절대적인 하나님, 그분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종으로 오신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 종으로 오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변호하시고 우리를 죄 없다 하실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이 이 예수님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그런 생각하는 천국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통치하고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그것이 겨자씨처럼 작아 보이지만, 그것이 아무리 작지만 거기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겨자씨는 땅에 뿌려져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복음은 아무리 작아 보이지만 그 안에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때로는 길과 같이, 때로는 돌밭같이, 가시덩굴에 있는 그것처럼 뿌려진 것 같이 보이지만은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주님을 이 아침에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주님을 유대법에 의하면 계속해서 가르치고 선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만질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그 가르침을 통해서 선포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 이 기도를 통해서 이 주님을 터치하시고 이 주님을 보시고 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승리하는 놀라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